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공원의 놀이공입니다. 오늘은요, 스페인어 강의를 해볼 건데, 오늘은 인사, 자기소개, 숫자, 시간 표현, 기, 그리고 동사, 그 다음에 회화 연습까지 한번 같이 진행을 해볼 건데요. 먼저 인사를 먼저 해야겠죠. 자, 자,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겠죠? 안녕하세요. Hola. 네, 안녕하세요. Hola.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이에요. Buenos días. 자, 좋은 오후예요. Buenas tardes. 좋은 밤이에요. Buenas noches. Días가 아침, tardes가 오후, 밤이 noches예요. 좋은 좋은이 buenos, buenas, buenas로 따져, 따집니다. 좋은, 자, 그러면 좋은 아침이에요. Buenos días. 좋은 점심입니다. Buenas tardes. 좋은 저녁이에요. Buenas noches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Buenos días, buenas tardes, buenas noches 라고 기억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전혀 못 따라가실 것 같아서 제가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라고 제가 화면을 보여줄 겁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잘 지내세요. 잘 지내세요. Cómo te 아, cómo, cómo estás? Cómo estás? 잘 지내세요. 잘 지내요. Es, es, estoy bien. 그저 그래요. Manos, más no menos. 별로예요. No muy bien. 기본적인 표현. 감사합니다. Gracias. 천만에요. De nada. 죄송합니다. Lo siento. 부탁합니다. Por favor. 네? Sí. 아니요. No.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다음은 자기소개 기본 문장인데요. 이름 묻기예요. 당신 이름은 뭐예요? Cómo te llamas? 이름이 뭐예요? 예요. Cómo te llamas? 제 이름은 이은호입니다. Me llamo 이은호. <clears throat> 또는 저는 이은호입니다. Soy 이은호. 오케이? Soy 이은호. 자, 그렇다면 자, 여기서 나이 묻기인데요. 몇 살이에요? ¿Cuántos años tienes? 저는 스물한 살이에요. 저는 스물한 살이에요를 어떻게 하냐면요. 저는 스물한 살이에요. 저는 스물한 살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저는 스물한 살이에요는 어떻게 얘기를 할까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Tengo veintiuno años. 저는 스물한 살이에요. Tengo veintiuno años. 자, 그러면은 어디서 왔어요? De dónde eres. 저는 한국에서 왔어요. Soy de Corea. Soy de Corea. 다음 직업이 뭐예요? A qué me dedicas? 저는 학생입니다. Soy estudiante. 저는 선생님입니다. Soy 남자 선생님은요. Soy soy profesor. 여자 여, 여, 여자 여자 선생님은요. Soy profesora예요. 자, 한 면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자, 외우시면 돼요. 자, 이, 이겁니다. 외우시면 좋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다음은 이제 동사인데요. 동사를 어떻게 활용할 거냐인데, 기본 동사와 동사 활용을 볼 겁니다. 뭐뭐이다. Soy, soy, 뭐뭐이다, soy, soy가 뭐뭐이다인데요. 이거를 활용할 겁니다. 나는 뭐뭐이다 하면은 yo soy, 너는 뭐뭐이다는요. Tú eres. 그러면은 그는, 그녀는 뭐뭐이다 하면은 그, 그는 él es. 그러면은 그녀는 ella es. 자, 저는 학생입니다. Soy estudiante. 그러면은 그는 선생님입니다. Él es profesor. 자, 그러면 가지다. Tengo. 가지다는 tengo. Tengo라고 볼 수 있는데요. 나는 가지고 있다 해서 yo tengo. 그러면은 너는 가지고 있다. Tú tienes. 자, 그러면은 여기서 나는 개 한 마리를 가지고 있어요. Tengo uno perro. Perro가 강아지예요. 개. Perro와 개예요. 그러면 너는 책 있어? Tienes un libro. Libro가 뭐냐면 libro가 책이에요. 책. Libro, 책. 자, 그러면 간단한 회화 연습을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카페. 여러분들이 카페를 갔어요. 그러면 카페 가서 주문을 하겠죠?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Hola. ¿Qué desea? 커피 한 잔 주세요. Un café, por favor. 설탕 넣어드릴까요? Con azúcar.
아니요. 그냥 주세요. No, solo café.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uy bien, gracias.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자, 여기서 하나 더 숫자, 그 다음에 숫자를 봐야 되는데요. Uno, dos, tres, cuatro, cinco, seis, siete, ocho, nueve, diez. 일, uno, 이, dos, 삼, tres, 사, cuatro, 오, cinco, 육, seis, 칠, siete, 팔, ocho, 구, nueve, 십, diez입니다. 그래서 지금 몇 시예요? ¿Qué hora es? 지금은 뭐뭐시예요? Son las. 그러면 지금 두 시예요 하면은 son las dos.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지금은 한 시예요 하면 es la una. 그러면은 지금 두 시예요. Es las dos. 지금 열 시예요. Es las diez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주 좋았나요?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자, 그 전에 화면을 띄워드려야겠죠? 자, 여기 보시면은 숫자 이렇게 외우시고요. 그다음에 동사, 그다음에 회화까지. 어, 이렇게 해가지고 배운 내용을 복습을 할 거예요. 인사, 자기소개, 숫자, 동사를 복습하면 주, 좋을 거고요. 여기서 꿀팁! 매일 간단한 단어 연습. 아까 전 제가 말했던 것처럼 오후, 아침, 밤, día, 아침은 días, 오후는 tardes, 밤은 noches, 이런 식으로 단어를 외우시는 게 좋아요. 매일매일. 그리고 유튜브 드라마 활용, 그 다음에 간단한 회화 연습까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인사. 오늘 수업은 끝입니다. Gracias por su atención. 다음에 만나요. Hasta luego.